안녕하세요, 황이사입니다. 골때리는그녀들이 약 한 달간 방학에 들어갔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방송은 이제 끝났고 내년이죠. 이천이십육 년 일월 십사일 저녁 아홉 시에 리부트로 다시 돌아옵니다. 현재 고인돌 체육관에서 경기는 계속 진행하고 있는 것 같죠? 골때녀 선수들은 아마도 바쁜 나날들을 보내고 있을 것으로 생각하는데 방송은 내년에 볼 수 있으니까 현재 밝혀진 골때녀 리부트로 새롭게 바뀌게 된 여덟 팀 전력을 맛보기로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국대 패밀리는 가장 최근에 열렸던 지파컵 우승팀이었죠. 우승팀이어서 그랬는지 모르겠지만 선수 변화는 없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팀별 선수 엔트리가 여섯 명에서 일곱 명으로 늘어나면서 증원된 선수는 부상으로 잠시 하차했었던 기존 멤버 황희정이었습니다. 오디션에서 봤었던 쟁쟁한 타종목 선출 선수들은 다른 팀으로 가거나 뽑히지 않았습니다. 국대 패밀리 선수들의 특징은 크게 실력이 뒤떨어지는 선수가 없다는 것인데요. 그래서 소위 구멍이라는 게 존재하지 않습니다. 리부트라는 단어에 맞지 않게 거의 변함이 없는 팀이 국대 패밀리입니다. 선발은 아마도 골키퍼의 시은미, 수비에는 박하얀과 박승희, 공격에 김민지, 황희정이 되지 않을까 생각하는데요. 교체 멤버로 남이해와 정재은이 있기에 공격 쪽에서 김민지, 황희정과 더불어 로테이션으로 이 네 명이 자주 돌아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되면서 아무래도 공격 쪽에서 전방 압박을 하는 것이 굉장할 것 같은데요. 상대 팀들은 이 점을 명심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남이해 선수는 멀티 자원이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하는데요. 그래서 수비 쪽에도 도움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수비에 박승희 선수와도 체력적인 문제가 생겼을 경우에 어, 교체가 가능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역시나 이번 시즌에도 골때녀 원탑 박하얀이 든든하게 버티고 있는 수비 라인에 새롭게 골키퍼 원탑 자리를 지금 현재 위협하고 있는 시은미 선수가 더해져서 국대 패밀리 수비는 완전히 난공불락의 성이 됐다고 보여지는데요. 국대 패밀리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에 네 명의 공격 선수들 김민지, 황희정, 남이해, 정재은이 수시로 돌아가면서 강한 압박을 하고 그리고 체력을 앞세워서 공격을 진행하는 그 모습이 아마 국대 패밀리의 또 다른 강점이 되지 않을까 생각하는데요. 다른 팀들도 이 점을 꼭 명심해야 될 것 같고, 현재 국대 패밀리는 크게 변하지 않은 엔트리이기 때문에 다른 팀들에게 어느 정도 전력이 노출되어 있는 상황이긴 합니다. 하지만 수비가 굉장히 단단하기 때문에 다음 시즌에도 충분히 우승을 노려볼 수 있는 팀이 되지 않을까, 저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구척장신은 지난 정규리그 G리그에서 우승을 했죠. G리그 우승을 한 이후에 지파컵에서는 이현이가 코뼈 부상을 당하기도 하면서 약간의 우환이 좀 있었는데, 그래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멤버 반 이상이 교체가 됐습니다. 현재 남아있는 선수는 이현이, 허경희, 그리고 이혜정 선수인데요. 여기에 예전에 있었던 기존 멤버 송해나 선수가 새롭게 다시 구척장신 유니폼을 입었고, 이번 오디션에서 발군의 활약을 보여줬던 정희영, 정다은 선수가 구척장신 옷을 또 입게 됐습니다. 그리고 원더우먼에서 수비의 한 축이었던 김설희 선수가 고향으로 왔다고 얘기해야 되겠죠? 구척장신 유니폼을 입게 됐습니다. 이렇게 되면서 구척장신은 이현이, 허경희, 송해나, 이혜정, 정희영, 정다은, 김설희 이렇게 일곱 명의 선수가 됐습니다. 선발 라인업을 살펴보면은 구척장신은 에이스 허경희 선수가 어디에 서느냐에 따라서 이 포지션이 많이 바뀔 것 같은데요. 모르겠습니다. 김영광 선수가 골키퍼 출신이어서 골키퍼에 대한 비중을 굉장히 높게 둔다면 허경희 선수가 골키퍼 위치에 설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아무래도 그 재능이 조금 많이 아까워서 허경희 선수는 이번 시즌 필드로 다시 돌아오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번 오디션에서 준수한 모습을 보여줬던 정다은 선수가 골키퍼 위치에 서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수비에는 이혜정 선수 그리고 김설희 선수, 오디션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줬던 정희영 선수, 이 세 명, 거기에 또 송해나 선수까지 있네요. 이 네 명 중에서 두 명이 아마 수비에 설 것 같은데, 오디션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줬던 정희영 선수와 원더우먼에서 나름 수비에 열심히였던 김설희 선수가 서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제 예상으로 공격에는 허경희, 이현이, 이혜정 이 세 명이 돌아가면서 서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때에 따라서 이혜정 선수가 밑으로 내려갈 수도 있고요. 정희영 선수가 올라갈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하고요. 약간의 그 포지션이 어, 유동적인 부분이 굉장히 많을 것 같은 구척장신입니다. 허경희 선수가 수비에 서게 될 경우에는 또 포지션이 굉장히 많이 달라지죠. 이렇듯 구척장신은 허경희 선수의 위치가 어디냐에 따라서 포지션이 많이 바뀔 것 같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한 가지 더 덧붙이고 싶은 것은 구척장신은 이전 시즌에 했었던 그 기존의 형태, 그런 플레이들이 완전히 바뀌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교체된 선수가 반 이상이 되기 때문에 전혀 다른 플레이 스타일로 탈바꿈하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하고 있습니다.
자, 세 번째 탑걸 무브먼트입니다. 기존의 탑걸 선수들 중에서 김보경이 빠지고 블라비의 강보람, 이승현이 들어와서 총 일곱 명으로 이루어졌는데요. 나름 선수 면면을 보면은 굉장한 팀이 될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면서 한편으로는 우승까지 노리기에는 참 쉽지 않은 그런 팀일 수도 있겠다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선 주전 라인업을 살펴보면은 골키퍼에는 이채연 선수가 들어와야 되겠죠. 수비에는 이승현 선수와 체리나 선수가 설 확률이 굉장히 큽니다. 공격에는 강보람, 이유정 선수가 서게 되겠죠. 수비 백업으로는 유빈 선수가 되겠고 공격 백업으로는 자영 선수가 될 확률이 크다고 생각됩니다. 이렇듯 보면은 어느 정도 탄탄한 팀이 됐다고 보여지긴 하지만 기존 블라비의 강보람, 이승현이 보여줬었던, 그리고 탑걸에서 이유정 선수가 보여줬었던 그런 플레이들 날렵하긴 하지만 피지컬적인 면에서 강하지는 않았던 모습이어서 상대편과 강하게 맞붙게 된다면은 버텨낼 수 있을지, 어, 일례를 따지면은 국대 패밀리의 박하양과 맞붙었을 경우에 대등하게 버틸 수 있는 선수가 지금 현재 잘 보이지 않거든요. 그 부분이 풀어야 할 부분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강력한 세 선수 강보람, 이승현, 이유정이 있지만 이 세 선수가 또 그렇다고 판타지 스타급의 에이스 선수라고 생각되지는 않기 때문에 이 부분이 약간은 문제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찌됐든 팀이기 때문에 한 명이 강하게 이끌고 나가야 되는데 골때녀에서 예를 들어서 국대 패밀리의 박하양 같은 경우, 아니면 다른 스타일에서 구척장신의 이현이 선수 같은 스타일, 이런 부분들이 좀 필요하긴 한데 그런 게 없기 때문에 탑걸 무브먼트는 팀의 조직력이 오히려 더 중요하게 보여질 수도 있습니다. 탑걸 무브먼트에서 가장 필요한 부분이라고 생각되긴 하는데 전체적으로 굉장히 날렵하고 스피드 있겠지만 강보람, 이승현, 이유정 외 나머지 한 자리가 살짝은 아쉬울 수 있겠다 생각되는데요. 이 부분을 어떻게 극복해낼지 굉장히 궁금한 부분이기도 합니다. 나름 강팀의 면모는 보일 수 있겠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다만 우승을 할 수 있겠냐라고 물어본다면 제 예상은 우승까지는 조금 쉽지는 않은 팀이 될 것 같다 이렇게 말하고 싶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지금 주목하고 있는 에프씨 스트리밍 파이터입니다. 스밍파도 지금 굉장히 많이 선수 변동이 있는데요. 기존 스밍파에 심으뜸, 히밥, 깡미, 쉐리 이렇게 네 명의 선수가 현재 남아있습니다. 거기에 이번에 오디션에서 뽑힌 장은실 선수와 박주아 선수가 예상을 깨고 스밍파에 들어왔고요. 또 예상을 깨고 아나콘다에 있었던 윤태진 선수가 스트리밍 파이터에 합류했습니다.
솔직히 이 세 명은 스트리밍 파이터에 들어올지 저는 예상을 하지 못했습니다. 장은실 선수나 박주아 선수 모두 그 대상이 국대 패밀리였을 것 같아서 아, 이번 시즌에 보기는 좀 희박할 것 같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국대 패밀리가 아닌 크리에이터로 분류를 해서 스트리밍 파이터로 들어오게 된 것이 굉장히 의외였고 신선했습니다. 그 부분에서 윤태진 선수도 아나운서가 아닌 크리에이터로 합류를 하게 된 것인데요. 어, 선수 면면을 또 들여다보면은 스트리밍 파이터가 우승권을 노릴 수 있는 팀이 되기에는 굉장한 난관이 기다리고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선은 골키퍼 자리가 가장 큰 문제인데요. 깡미 선수가 지난 시즌에서 골키퍼 위치에 있었지만 그렇게 좋은 모습을 보여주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수비였을 때보다 골키퍼였을 때가 더 좋지 못했는데요. 그래서 이번 시즌에는 골키퍼 위치를 지원한 장은실 선수가 골키퍼를 쓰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되기도 합니다. 물론 장은실 선수도 초보죠. 다만 이번에 오디션에서 들어온 박주아 선수의 희망을 걸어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다부진 체격에 피지컬도 좋고 체력도 좋고 볼 다루는 기술도 아주 좋았습니다. 이번 오디션을 본 선수들 중에서 가장 킥력이 좋았던 선수였다고 저는 생각되는데요. 어, 수비에서는 박주아 선수가 한 자리를 꿰찰 것 같고 공격에서는 심으뜸 선수가 꿰차겠죠. 제가 예상한 선발은 골키퍼의 장은실, 수비의 박주아, 깡미, 그리고 공격에 심으뜸, 윤태진 이렇게 주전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데요. 히밥이 수비에서 아마 교체 선수로 활용될 것 같고 쉐리 선수가 공격에서 교체 멤버로 활용될 것 같습니다. 선수 면면을 보면은 사실 윤태진 선수가 많은 이슈를 끌고 오면서 합류를 하긴 했지만 오랫동안 축구를 꾸준하게 해오지는 않았을 것으로 생각되기 때문에 예전에 그 기량 이상을 보여줄 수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 지금 골때녀 수준이 그때 수준하고는 굉장히 많은 수준 차이를 갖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 스밍파는 손봐야 될 곳이 굉장히 많은 팀이기도 합니다. 새로 합류한 선수도 많지만 포지션 변경이 굉장히 많을 수밖에 없고 주전이라고 생각되는 선발 인원들도 굉장히 유동적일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어떻게 맞춰 나갈 수 있을지 거기에 따라서 스밍파의 성적이 결정될 수 있겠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스밍파는 잘못하면은 굉장히 성적이 안 좋을 수도 있고 이 조직이 잘 맞아 떨어진다면 우승권에도 근접할 수 있겠다 그런 생각이 들 수 있는 팀이 스밍파라고 생각됩니다. 그러니까 다크호스 같을 수도 있고 도깨비 팀이 될 수도 있겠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번 시간에는 국대패밀리, 구척장신, 탑걸:무브먼트, 스밍파까지 알아봤는데요. 이어서 다음 시간에는 나머지 네 팀에 대해서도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우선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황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